이, 이게 해칭이 안 돼서 지금 연필로 막 하신 거잖아.
네.
뭐 그렇게 여기 줄무늬 있으니까 무늬 해주시고.
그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펜으로. 연필은,
못하겠다고 계속 말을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네.
이거를 시간을 두고 펜으로 이렇게 작업하는 거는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셔서 연필로 하면 쓱싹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여기도 지금 한참 해야 돼. 여기 어둡잖아요.
음,
지금 엄청 어둡잖아요. 여기 빛도 있고.
네. 비도 있고.
수도 없이 해야 되는데 그 수도 없이 하는 게 힘든 거지.
하기 싫어요. 수도 없이.
음.
지금 수업 중이세요? 우리, 우리 수업 중이세요?
네.
네, 앉으셔야 돼요.
네.
네.
음, 아니요, 순서 배우는 건가 해서.
아니, 남도, 남, 남, 아, 그도 하는 거 봐야
우리도 하려고.
음.
되니까.
구경도 수업이에요.
음. 수도 없이 해줘야 돼. 우리 지난 시간에 해칭했죠? 아, 이거 시간, 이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
선생님, 제가 이 펜이 왜 어렵냐면, 펜 일단 공간이 생기잖아요.
음.
아무리 내가 공간을 적게 하고 싶어도 적게 하는 만큼의 공간이 또 생기더라고요.
음.
근데
그걸 더 많이 해야 돼. 더 많이 하면 안 생기게 돼 있어요.
<laughs> 연필은 그만큼 하면은, 아, 아, 공간이 없어지거든요.
칠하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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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면이 돼버리는데 얘는 선이 계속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나는 이거 안 되나 보다.
덜 했다는 거지. 안 되는 게 아니라.
음,
잘 그렸다.
더 해야지. 그러면 그죠? 잘 그렸어요.
오, 고양이네.
음. 음, 완전 고양이야. 여기 더 하시면 돼. 총점이 하시면 되지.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네.
더 하시면 돼. 더 하시면 돼. 여기 더 어둡게 해주시고. 여기 진짜 어둡네.
네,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어둡게 해줘야 돼.
까매.
응.
눈이 예쁜 아이인데 눈을 갖다가 아주 그냥 싸납게 만들어 버려요.
눈을 싸납게 색깔을 칠하면 예뻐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약간의 연한 코발트색, 코발트색, 연한 갈색?
이거는 터콰이어 거기에다가 초록색을 조금 섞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라데이션도 내줘야 돼. 털의 방향.
털이랑.
털의 방향도 생각해 주시고. 어휴, 그래도 잘하셨네. 근데 이게 얼마나 고난이도 작업인데 되게 도전했다는 게 대단하신 거야.
맞아.
여기도 상자가 있는 거네.
예, 예.
요 안에 상자에 아, 여기도 어둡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마카 있잖아요. 마카로 확 해버리면 되지.
마카로 해버릴까요?
응, 어두운 데는.
아,
그러면은 좀 표현하기가 수월하지. 여기는 어둡네.
볼이 튀어나왔는데 이렇게?
나 이게 상자 그 면에 모서리에 눌려가지고 그러니까 그랬는데 형태를 못 잡겠어요.
음.
형태를. 봐봐요.
눈은 색연필로 해줄 걸 그랬어요.
어, 음, 음.
펜으로 말고. 색연필로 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 찍어주시고.
순해, 순해지는 눈, 눈이다, 이제. 순해지는. 선생님, 여기 있는 남학생 등록하셨어요?
네. 아니요. 바쁘신가 봐요.
계속 그림 좋아하실 텐데.
아, 여행 다니시는 분?
응.
아, 그분은 이 주, 이번 주까지 못 오신다 그랬어요?
아, 또 여행 가셨어요?
응, 응, 응.
어, 멋지다.
여기도 이렇게 생겼네.
동복 씨도 오늘 못 온다 그랬어요?
네네네.
아니, 이렇게 예쁘네. <laughs> 이뻐요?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못 오시고?
이 얘기를 들은 것 같기는 한데 오늘 운동을 안 나왔더라고요.
음, 예, 예. 그때 말씀하셨어. 그분 아니고 딴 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음.
응. 아, 여기는 하얗네.
네.
하얀 데는 이 바깥을 좀 약간 어둡게 해줘야 돼.
응. 아, 그렇구나. 그럼 칠하는 면에 따라 나무, 아니, 이 면, 이 상자도 느낌으로 나온다.
응.
상자도. 아무것도 아닌데, 언니. 그쵸. 아, 신기하다. 네, 이렇게, 네.
신기하다.
저는 그림을 그리면서 그런 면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응.
어떻게 살아있게 느끼저지? 뭐 이런.
기르지? 이런 느낌 있어요, 그림자가.
이제 여기는 밝으네. 이렇게 오네. 그림자가. 그림자 해줘야지. 엄청 어둡네.
저도.
여긴 더 어두워. 여긴 더 어두워. 끝에만 이렇게 털을 해주면 돼.
음.
그럼 이제 큰 결대로 털을 해주고, 음. 많이 어둡네. 여기도, 여기는, 여기도 많이 어둡네. 구분이 안 되니까
뚫어졌어.
조금 더 어둡게.
되게 싫지. 뚫어졌지.
그래야 얘가 얼굴이 살죠.
벌써 살아, 살아있다.
네, 네, 네.
나는 항상 그리면 나는 처음에 이렇게 희약들 하더라.
아, 이렇게 하는구나. 얘를 살리려면 주위를 어둡게.
네. 그래서 흰꽃 같은 거 그릴 때 주위만 칠하면은 하얀색 남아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랑 똑같은 원리죠 뭐.
선생님, 제가 그 사진 찍은 것 중에 파도, 아, 바다 배경이 되게 많거든요. 그 바다 배경에 파도가 되게 많아요.
음, 음.
그 파도를 어떻게 표현을 하지? 근데 하- 내가 그 하면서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하시면 돼. 어두운 데만 펜을 더 해주시면 되니까. 근데 너무 급하게 하니까 구름이나 파도나 뭐 비슷하잖아요.
네.
이런 거는 저건 외국을 많이 그렸지. 여기 와서 보니까 상자 속에 들어가 있는 애구나.
네.
음,
<laughs> 저기 앉아서 봤을 때는 고양이만 보였는데.
네, 택배 상자를 박싱을 했는데,
음.
음.
예, 예. 들어가 앉아 나를 쳐다보고 있대. 예뻐 찍어줬어.
사랑이 많이 느껴지는 거지. 그런 모습도 예뻐서 사진으로 남겼으니 얘는 복 받을 애네.
예, 예. 아유, 그렇지도 않아요.
받았네.
예, 어디 가다가 있잖아요. 이름 토토잖아요. 빵 그리면 걷다가 탁 넘어져. <laughs> 바닥에.
얘가?
걔가 근데 조용히 있다가 빵 그리면 나를 한번 쳐다보더니 딱 쓰러져.
말 잘 듣는, 똑똑한 애네.
<laughs> 이제 그만하라는 소리야. <laughs> 그래도 계속해. 할 때마다 쳐다보고 쓰러지고 쳐다보고.
놀이, 놀이로 하나 보네.
아니, 그러니까 밥 주는 집사가 하니까 하긴 하는데 귀찮다 이거지.
음.
그 쳐다봐요. 탁 째려보고 <laughs> 쓰러져.
그만해라.
그만해.
음.
그만하라. 뭐 이런. 그래도 계속해.
예뻐서, 예뻐서, 예뻐서. 이렇게 놓으면 그림자 느낌 나죠. 여기도 사실은 더 해줘야 돼. 여기도 그림자 나죠. 그림자는
물이 많아요. 너무 더워서 그러나 봐요.
음, 최근에는 많았었는데.
오늘은. 음.
상태도 약간 삐뚤됐어.
괜찮아.
하이라이트 찍어줘 여기. 젤펜. 젤, 젤펜이 없네?
젤펜 있어요.
여기?
네.
아, 이 눈동자를 너무 아쉽다.
아, 눈동자?
음.
아, 젤펜으로?
아, 색연필? 색연필 있지 참. 색연필 빌려주세요. 색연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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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언니, 저기 언니 있어.
없어요, 저. 색연필, 색연필 좀 있으실까요?
여기 있구나.
있어요, 언니?
여기 있어요.
지우개.
주개. 응. 눈이 포인트이긴 해. 예, 이하연.
눈이 포인트인데, 이 색깔, 이 색깔. 색깔에 약간 초록빛이 들어가요. 어이?
살아있다.
음, 여기 있네.
너무 살아있다.
ToTo. ToTo, ToTo.
아, 글씨를, 글씨를 살려주시네, 선생님이.
시간이 ToTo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네, 네.
ToTo. ToTo를 살려줘야지. ToTo. 이렇게. <laughs> 귀엽다. 네, 잘했어요.
음, 감사합니다.
음, 저도.
눈이 확 살아났.
음, 눈이 살아났다.
음.
뉴트럴 눈이 살아났다. 이 색깔 하나에.